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술 논문에서 자주 나오는 단수, 복수 헷갈리는 단어 다섯 번째 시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네 번째까지 하고 한참 시간이 흘렀는데 이전에 봤던 것과는 조금 다른 하지만 자주 나오는 단수, 복수 헷갈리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예문이 있는데요. Phototropin is one of the major photo. 여기 보면 이미 빨간 줄이 그어져 있죠. 이렇게 스펠링이 틀렸다는 건데 이 철자 틀린 이런 거는 있으면 안 되겠죠. 빨간 줄까지 이렇게 그어주기 때문에 보면 이걸로 바꾸라고 하죠. Photoreceptors, higher plants and 요것도 algae, 이게 이상한 단어인데 보면 예, algae로 바꾸라는 거죠. algae. 그러니까 algae라는 게 조류죠. 조류고 이게 복수형인데 이 algae가 뭐의 복수형이냐면은 alga의 복수형이죠. algae의 복수형이 algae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복수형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복수형하고 좀 다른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regular형은 number의 복수형은 뭐죠? 뒤에 s 붙이면 되잖아요. Numbers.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box의 복수형은 뭐죠? Boxes. 뒤에 es를 붙이면 되죠. 예를 들어서 analysis의 복수형은 뭐죠? 이게 sis로 끝나는 거는 ses로 끝내면 되죠. Analyses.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요 analysis랑 비슷한 것들이 뭐가 있죠? 우리 과학기술 학술 논문에서 자주 나오는 거 뭐가 있을까요? Diagnosis, diagnoses가 있죠. 그리고 axis, axis, axes가 있죠. 그리고 basis, 자주 나오죠. Basis, bases. 그리고 ellipsis, ellipses 이런 종류들. 이건 어떻게 보면 regular한 그런 단수, 복수 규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synthesis, syntheses, thesis, theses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규칙적이기 때문에 뭐 잘 알고 있는 거고 이제 조금 헷갈리는 것들이 예를 들어서 위에 나왔던 이런 것들 R가 algae 이런 형태로 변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formula, formulae, 공식 뭐 이런 거죠. formula, formulae가 있고 근데 여기는 좀 헷갈리는 게 formulas도 된다는 거죠. formula 뒤에 그냥 s를 붙인 형태도 쓰긴 한다는 거죠. 그럼 이 중에 어떤 게 더 자주 쓰이냐? 실질적으로는 요게 더 자주 쓰인다는 거죠. 요게 formulas 요게 더 자주 쓰인다는 거죠. 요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뭐 number 뒤에 s 붙이는 거랑 똑같은 형태로 쓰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가 formula라고 배웠는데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formulas를 자주 쓴다는 거죠. 그래서 formulas라고 써도 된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formulas는 좀 더 informal한 우리 everyday language, conversation 할 때 좀 더 적합하고 formula는 전통적으로 좀 옛날 폼이기 때문에 여전히 그 글로 쓰는 영어, 문어체 영어에 여전히 쓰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scientific technological report를 쓸 때는 formula라고 해도 된다.
Formulas도 쓰지만 formulae라고 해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usage를 보면 현대 영어에서는 formulas가 더 많이 쓰이지만 여전히 formulae도 formal한 영어, 공식 영어에서는 여전히 많이 쓰인다라는 겁니다. 이런 비슷한 게 또 찾아보면 그 nebula, 성운 뭐 이런 거죠. Nebulae 이게 옛날 형태고 nebulas가 요즘 현대 영어에서 더 자주 쓰이는 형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 자주 쓰이는 그런 nebulas인데 formal한 영어에서는 nebulae라고 쓴다는 거죠. 또 비슷한 게 안테나, 안테나가 뭔지 알죠? Antennae 혹은 antennas 이렇게 쓴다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대 영어에서 더 자주 사용하는 거는 이 뒤인데 고전적으로는 antennae라고 하는 게 맞고 요 폼이 맞고 공식 영어에서 그 논문에서는 이렇게도 많이 쓴다는 거죠. 그 전체 구어체, 문어체 다 합치면 현대 영어에서는 요거를 더 많이 쓰지만 그 사람들이 옛날 규칙 무시하고 그냥 뒤에다가 s 붙여서 편하게 많이 사용한다는 거죠. 하지만 공식 문서, 그 official한 문서라든지 논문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는 antennae라고도 좀 더 격식을 갖춰서 사용하고 싶을 때 이렇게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여하튼 그 차이를 잘 알고 사용을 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들 중에 또 뭐가 있죠? 예, datum, data가 있죠. Datum은 단수형이고 데이터는 복수형이다. 근데 여기는 또 주의해야 될 게 데이터가 복수형이지만 데이터가 합쳐진 복수 집합체로서를 또 단수로 생각할 수도 있다. 그래서 데이터라고 해서 뒤에 무조건 복수형 동사가 오는 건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거는 주의를 해야 되고 이런 형태, datum, data 이런 형태가 또 뭐가 있죠? Bacterium, bacteria. 우리는 박테리아에 더 익숙하죠. Bacterium 단수형, bacteria 복수형. 그리고 medium, media가 있죠. 그리고 phenomenon, phenomena가 있죠. 그리고 spectrum, spectra가 있죠. 자, 그 다음으로는 자주 나오는 게 terminus, 말단 뭐 이런 뜻인데 이거의 복수형은 뭔가요? Termini 라고 할 수 있죠. 그 us 대신에 i를 붙이면 되는데 이것도 찾아보면 terminus라고도 쓴다는 거죠. 여기 보면 여기는 지금 빨간 줄이 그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어를 쓴다는 거죠. 근데 이게 좀 더 formal하죠. Termini. 그러니까 이걸 쓰는 게 더 안전하겠죠. Termini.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것들이 또 종류들이 있죠. 뭐 잘 알려진 단어로는 alumnus, alumni가 있죠. Scientific 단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그리고 cactus and cacti가 있는데 이것도 terminus에서 마찬가지로 현대 영어에서는 그냥 사람들이 cactuses라고 쓴다는 거예요. 편하게. 그러니까 이게 좀 더 traditional한 스타일이죠. Cacti. 그러니까 formal한 영어에서는 cacti라고 써도 아무도 아무 말 안 하죠. 그리고 focus, 초점, foci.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focuses라고 또 쓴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리고 fungus, fungi and funguses라고도 쓴다는 거죠.
그 다음에 locus, 어떤 지점, 뭐 유전체에서 어떤 지점 얘기할 때 locus, loci 예, 쓴다는 거죠. 그리고 자주 쓰는 게 nucleus, 핵이죠, 핵. Nuclei. 이게 traditional한 거고, 근데 요즘 사람들은 nucleus에 그냥 뒤에 es 붙였어도 쉽게 편하게 쓴다라는 거죠. Scientific 공식적인 논문에서는 nuclei라고 쓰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자주 쓰는 것 중에 radius, radii, 반지름, 그리고 stimulus, stimuli. 그리고 뭐 학술 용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우리가 과목에 syllabus 얘기할 때, 그죠? Syllabus는 단수고 그 복수형은 syllabi가 원래 맞는데 현대 영어에서는 그냥 뒤에다가 es 붙여서도 쓴다 라는 겁니다. 또 다루지 않은 종류가 있는데 appendix겠죠. Appendix. 이거의 복수형은 뭔가 traditional하게는 append 뒤에다가 x를 c로 붙여서 appendices 하는 게 맞는데 또 이거를 그냥 편하게 x에다가 뒤에 es 붙여서도 현대 영어에서는 쓴다 라는 겁니다. 그 비슷한 게 또 뭐가 있죠? 네, index 있죠. Indices, indexes. 이렇게. 그리고 science에서 자주 나오는 게 또 뭐가 있죠? 네, metrics. 이것도 복수형이 matrices 혹은 matrices. 그 옛날에는 이렇게 썼는데 요즘에는 그냥 편하게 여기에다가 원래 형태에다가 바꾸지 않고 그냥 뒤에 es만 붙여서도 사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학생들이 자주 틀리는 것 중에 이제 이게 있어요. 꽤 자주 나오는 것 중에 criterion, criteria. 요거는 우리가 학생 때 배웠던 건데 이것도 가끔 틀리더라고요. Criterion, criteria. 요거는 위에 phenomenon, phenomena 이거랑 어떻게 보면 비슷한 형태죠. 그죠? Phenomenon, phenomena. Phenomenon, phenomena. ON을 A로 바꾸는 이런 형태. 그리고 이왕 하는 김에 우리가 뭐 다 알고 있는 거겠지만 mouse, mice, 마우스, 쥐 단수, mice, 쥐 복수, goose, geese, 거위, 단수, 복수. 그리고 바이오 쪽이 아니면 거의 사용 안 하겠지만 또 이런 단어 있죠. Genus, genera, 속 이런 뜻이죠. 속, 종, 속 뭐 이런 할 때 단수, 그것의 복수형. 자, 오늘 학술 논문에서 자주 나오는 단수, 복수 헷갈리는 단어를 아주 여러 개를 살펴봤는데 그 어떤 거는 일정한 규칙이 있는 것들이 있고요. 이렇게 IS, SIS로 끝나는 거는 SES로 이렇게 바꾸면 되는 것들. 그 다음에 A로 끝나는 거는 뒤에다가 E를 붙이면 되는 것들. 그런데 그런 것들 중에 일부는 현대 영어에서는 그냥 뒤에다가 일반적인 이런 number, numbers와 같이 뒤에 그냥 S만 붙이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um으로 끝나는 걸 a로 바꾸는 거, datum, data, bacterium, bacteria, medium, media 이런 종류들. 그 다음에 여기에 on으로 끝나는 거를 a로 바꾸는 거, criterion, criteria, phenomenon, phenomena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주 틀리는 게 이런 것들, terminus 끝나는 거를 termini, 이렇게 alumnus, alumni, cactus, cacti, focus, foci, fungus, fungi 이런 것들 자주 틀리는데, 근데 그 중에 일부는 그냥 뒤에 이런 옛날 규칙 무시하고 그냥 뒤에 일반적인 형태처럼 es를 붙였어도 현대 영어에서는 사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특이한 것들 중에 appendix는 뒤에 원래는 x를 ces로 바꿔 써야 되는데 그냥 x를 그대로 두고 뒤에 es를 붙이는 마치 normal한 형태처럼 현대 영어에서는 사용을 한다는 겁니다. 매트릭스도 마찬가지고요. 인덱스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공식적인 영어에서는 이런 옛날 형태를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 심지어 이런 것들은 terminus라고 사용을 하는데 여기 보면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는 요거를 이 단어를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빨간 줄이 그어져 있는데 이렇게도 사용을 한다는 거죠. 약간 이런 단수 복수 헷갈리는 단어들을 우리가 잘 숙지를 해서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